우리 형이 넘어 봐볼게. 있을 거야, 성에는. 기다려. 야, 그쪽에 하나 있는 것 같다. 있다, 있다, 있다.
가스가 온다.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.
우와, 이걸 맞춰?
암호가 있으니까 든든하지?
야, 그 안 쏘는 게 낫을 수도 있었는데.
고양이처럼 민첩하게.
얘는 싸운다.
이제 열 남았다. 승리를 쟁취해. 가스가 온다.
아니야, 아니야. 너무 안 내려가도 돼.
안전지대로 이동해.
천천히, 천천히. 야, 야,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
두려움의 냄새가 나는군.
형 뒤쪽 볼게, 이쪽 볼게.
알린다. 적이 보급 위치를 배치했다.
있다, 있다, 있다. 하나 있다, 하나 있다.
가스가 온다. 새 안전지역 표시.
요 차 뒤.
미안해, 털 때문에.
가스가 접근한다.
천천히, 천천히.
안전지대로 가.
야, 텔레, 이쪽으로 가자.
함께하면 놈들을 막을 수 있어.
넷 남았다.
어, 2대 2대 1 1인. 야, 우리가 제일 좋다.
가스가 접근한다.
어, 우리가 좋아.
새 안전지역 확인.
여기 있다, 여기. 하나 컷.
연구해.
가스 접근 중.
든든하지?
안전지대로 이동하는 게 좋아. 빨리.
오케이.
승리했다. 제대로 보여줬군.
아, 깔끔했다. 형이 먹자고 그랬잖아.
전대원 회수팀이 접근 중이다. 대기해. 좋아, 됐다.
아,
걸렸다.
아, 커피 맛 좋다. 아하. 어, 커피 맛 좋아.
이런 이거 정복자들이 돌아왔군.
어,
현장에서 아주 잘해줬어.
오케이, 오케이. 어.
평가 시간이다. 아니라면 안 된다.
어, 왜 내가 날먹이야?
알겠나? 수완 좋은데 그렇게만 하라고. 임무는 끝이 없지. 다시 하자.
아니, 왜 내가 날먹이야? 내가.